창세기 십이 장에 우리 주님께서 아브라함과 그 일가들을 이끄시고 인도하시는 첫 장면과 함께 중턱에 아브라함이 애굽으로 내려가는 장면이 등장을 합니다. <clears throat> 이 애굽으로 내려가면서 이 문제가 발생하게 됩니다. 그것은 애굽의 임금이 포악하고 또 아주 그 여자를 밝히는 임금이며, 또 애굽은 당대의 최강국이었기 때문에 이 아브라함이 먹고 살기 위해서 애굽 땅으로 내려가면서 몇 가지 어, 결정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가령 이런 것입니다. 우리 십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를 읽겠습니다. 창세기 십이 장 십일 절로 십삼 절입니다. 시작. 그가 애굽에 가까이 이르렀을 때에 그의 아내 사래에게 말하되 내가 알기에 그대는 아리따운 여인이라. 애굽 사람이 그대를 볼 때에 이르기를 이는 그의 아내라 하여 나는 죽이고 그대는 살리리니 원하건대 그대는 나의 누이라 하라. 그러면 내가 그대로 말미암아 안전하고 내 목숨이 그대로 보-, 말미암아 보존되리라 하니라. 어떤 내용인지 아시죠? 이제 애굽으로 내려가기는 내려가는데 애굽에서 문제가 발생하게 되면은 아, 당신 때문에 내가 죽을 수도 있으니 당신이 나를 남편이라 부르지 않고 오빠라 이렇게 불러서 설령 애굽 왕이 당신을 취할 때에 내가 나를 남편으로 알면은 죽이고 나서 취할 테니 나를 남편이라 부르지 말고 오빠라 불러서 당신이 그렇게 뭐 끌려가는 건 안타까움이지만 당신으로 인해서 나도 죽지 않게 해달라는 참 황당하고도 비겁한 결정을 합니다. 아프리카 말리에서 선교하시는 안창호 선교사님 사모님에게 어느 날 아프리카 사람이 와서 나하고 같이 살자 이렇게 말하더니, 아프리카 사람은 크잖아요. 그 그래서 저기 일하고 있는 저 남편이, 우리 안창호 선교사님 보고 저기서 일하고 있는 남편이 사람 남자가 내 남편이다 이렇게 말했더니 그 흑인이 그렇게 말하더래요. 걱정하지 마라, 내가 죽여줄게, 걱정하지 마라, 그렇게 말하더래요. <laughs> 아, 그러면 안 된다고 그랬, 그랬다고 하던데, 그래서 내가 그분은 웃으면서 말하는데 제가 아이고 깜짝 놀랐어요. 아이고 참 열악한 곳에서 선교하시는구나 그런 생각이 들었는데 바로 지금 그 상황입니다. 아, 그래서 정말 이 사래가 이렇게 애굽 왕에게 이렇게 결국은 뭐 끌려간다고 해야 되나요? 오, 너 둘 사이 어떤 사이야? 오빠. 어 그래? 그러면 내가 네 오빠한테 양 몇 마리 줄게 하면서 이제 이 아브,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를 궁궐로 데려가게 됩니다. 그 밤에 하나님께서 그 애굽 왕에게 개입하심으로 이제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로 얻게 되, 은혜를 얻게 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아브라함의 이 삶이 참 처참합니다. 다시 그는 이제 가나안 땅으로 돌아오게 되는데, 여기 이런 일련의 이 혼란스러움, 이 정말 이 그리스도인답지 못한 이 복잡함, 이 어지러움, 이 삶이 뒤죽박죽이 되는 이런 일들이 벌어지게 된 계기가 어디에 있는가 하는 것이죠. 그것은 이 아브라함의 재빠름에 있었습니다. 이 아브라함이 애굽 땅으로 내려가는 것이 이, 이, 이 분란, 이, 이 일종의 해프닝인데 이건 뭐 성경에 기록할 필요도 없어 보이지 않나 여러분? 아브라함을 하나님께서 갈대아 우르에서 가나안으로 인도하셨다, 뭐 이렇게 되면 되고, 아브라함을 통해서 다윗과 그리스도가 온다는 이 구수사적 이야기를 하시면 되는데, 우리가 뭐 살면서 인생에 각종 해프닝이 있잖아요. 해프닝이 이런 걸 뭐 기록하겠는가 싶은데, 이 창세기 십이 장에는 하나님의 분명한 의도가 발견되어집니다. 왜 이런 사단이 벌어지게 되었는가? 이건 자랑이 아니죠. 이건 이거는 신앙을 떠나서 한, 한 가장으로서, 한 남편으로서도 정말 이 수치스러운 이야기죠. 도저히 믿음의 조상이라 이렇게 불리워질 만한 위인이 할 일이 아니지 않습니까? 여기 출발은 이렇습니다. 십 절 봅니다. 십 절입니다. 창세기 십이 장 십 절 시작. 그 땅에 기근이 들었으므로 아브라함이 애굽에 거류하려고 그리로 내려갔으니 이는 그 땅에 기근이 심하였습니다. 그가 애굽 땅으로 내려가게 된 가장 큰 계기는 하나님의 부르심도 아니고 성령님의 인도하심도 아니었습니다. 그렇다면 말씀이 그에게 그런 도전을 주셨는가? 그 또한 아니었습니다. 그가 애굽 땅으로 내려가 이런 사단을 얻게 되는 계기는 그가 판단한 세상을 읽는 시각 때문이었습니다. 기근이 든다. 하나님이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셨는데 아이고 뭐 하나님이 실수하셨나? 그는 그 땅에 기근이 뜨자 하나님께서 자신을 인도한 그 땅을 신속하게 저버리고 애굽 땅으로 내려가게 됩니다. 이제 이 본문을 조금 잘 이해하려면 우리 십이 장 첫 절을 잠시 볼 필요가 있습니다. 창세기 십이 장입니다. 일 절과 이 절입니다. 일 절과 이 절 읽읍시다. 시작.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이렇게 이렇게 출발해서 온 땅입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말씀하셔서 따라온 땅이었습니다. 이제 사 절을 읽습니다. 사 절입니다. 시작. 이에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고 롯도 그와 함께 갔으며 아브라함이 하란을 떠날 때 칠십오 세였더라. 다시 본문을 보시면 이에 아브라함이 말씀을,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왔습니다. 이 땅에 온 게 그것이었습니다. 그때는 내비게이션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었습니다. 그래서 알지도 못하는 이 땅에 온 것입니다. 우상 숭배의 땅 갈대아 우르를 떠나 지금 이 땅에 왔는데 이 땅에 잠시 하나님의 뜻에 의하여 고난이 왔습니다. 기근이 뭐 즐거운 일은 아니지요. 기근이 왔는데 이때 아브라함은 하나님이 말씀으로 자기를 인도해서 온 땅을 놀라우리만치 재빠르게 뒤로 하고 애굽으로 내려갑니다. 이유는 꽤 타당해 보입니다. 기근이 온 것입니다. 이것은 뭐 삼척동자도 판단할 수 있는 것이죠. 아무리 하나님이 인도했다 손 치더라도 기근은 기근인데 하면서 그는 자기가 살아왔던 칠십오 년, 육 년, 칠 년, 팔 년의 인생에서 얻은 경험에 근거해서 재빠르게 애굽으로 옮깁니다. 애굽으로 옮기면서 그는 심각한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그가 그의 인생을 자신의 판단과 시대의 흐름에 맡겼던 것입니다. 애굽으로 내려가면 더 좋은 일이 기다릴 줄 알았습니다. 애굽으로 내려가는 것도 심심해서 하는 것 아니지 않습니까? 몇 날 며칠 생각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여기저기 자문을 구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여튼간에 하나님이 자기를 인도한 말씀의 땅을 뒤로하고 그런 기근으로 길을 떠납니다. 이와 굉장히 흡사한 사람이 있습니다. 룻기서를 잠시 봅니다. 사사기 다음에 룻기 성경이 있습니다. 사사기와 사무엘 사이에 룻기 성경이 있습니다. 일 절을 한 절 읽습니다. 룻기서 일 장 일 절입니다.
읽읍시다. 사사들이 치리하던 때에 그 땅에 흉년이 드니라. 유다 베들레헴의 한 사람이 그의 아내와 두 아들을 데리고 모압 지방에 가서 거류하였는데, 엘리멜렉이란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이 어디 살았냐 하면 베들레헴, 베들레헴이 떡집이란 뜻입니다. 베들레헴, 우리 예수님이 생명의 떡으로 이 땅에 오시죠. 베들레헴 어느 마구간에서 그 베들레헴의 엘리멜렉이란 사람이 아내 나오미와 모압 어, 어, 말론과 기룐이라는 이 네 식구가 살았는데 꽤 재산이 있는 인물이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그 베들레헴에 흉년이 왔습니다. 하나님의 떡집에도 흉년이 오는가? 하나님이 주인장이신데도 불구하고 그 안에 백성들에게 당신의 뜻을 계시하기 위하여서 때로 흉년을 보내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때 이제 주의해야 합니다. 엘리멜렉이 흉년이 들자 그는 재빠르게 모압 땅으로 가족들을 데리고 떠납니다. 이 모압 땅으로 떠난 것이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한 것도 아니고 성령의 인도하심에 근거도 아니고 이 사람이 읽은 시대 정신이었습니다. 아, 흉년이 드네. 빨리 이 땅과 집과 이 주식과 이런 거 빨리 처분해서 아직 저기 살만한 곳 모압 땅으로 옮기자. 뭐 모압이 좀 여러 가지 우상 숭배가 있고 그렇긴 그래도 지금 거기 거기 돈이 있는데 이래 생각을 했습니다. 이 사람도 장난치듯이 한 게 아닐 거예요. 처자가 있는데 무언가 깊이 생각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 그 생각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른 것은 아니었습니다. 이 엘리멜렉이란 말이 엘 하나님, 리멜렉 왕이다, 하나님은 나의 왕이다 이런 뜻인데, 말은 하나님은 나의 왕이지만 그 사람은 시대의 아들이었습니다. 그래 어떻게 되었는가? 어떻게 되었냐 하면 이 절 삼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 사람의 이름은 엘리멜렉이요 그의 아내의 이름은 나오미요 그의 두 아들의 이름은 말론과 기룐이니 유다 베들레헴 에브라 사람들이더라. 그들이 모압 지방에 들어가서 거기 살더니 나오미의 남편 엘리멜렉이 죽고 나오미와 그의 두 아들이 남았으며, 사 절입니다. 사 절 오 절 시작. 그들이 모압 여자 중에서 그들의 아내를 맞이하였는데 하나의 이름은 오르바요 하나의 이름은 룻이더라. 그들이 거기에 거주한 지 십 년쯤에 말론과 기룐 두 사람이 다 죽고 그 여인은 두 아들과 남편의 뒤에 남은. 이, 이 룻기서가요, 짧게는 약 십 한 일 년 정도, 십, 뭐 길면 한 십이 년 정도의 내용입니다. 뒤에 이제 이 성경이 재빠르게 시대를 다 뛰어넘고 이 다윗이 태어났다는 것으로 이 성경을 끝내려는 의도로 인하여 뒤에 몇 줄이 다윗 역사로 언급되어지는 이, 이, 이 성, 룻기서의 의도는 명백합니다. 다윗 왕조가 이렇게 시작한다. 예수 그리스도의 조상 다윗 왕조가 이렇게 시작한다는 그 다윗에게 초점을 맞추기 위하여 룻기서 사 장 마지막 한두 절이 그 조상의 이름을 이야기해서 이 보아스가 오벳을 낳고 오벳이 다윗의 아버지 이새를 낳고 이새가 다윗을 낳았다고 딱 끝이 나는데, 그 뒤에 스토리 몇 절을 제외하면은 이 룻기서는 약 십일 년에서 십이 년 정도의 시간을 기록했습니다. 그런데 룻기서 사 장 가운데 일 장 다섯 절이 십 절을 딱 정리합니다. 십 년을. 그러니까 이 룻기서는 그 믿음 없는 십 년을 별로 말하고 싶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십이 년의 내용을 기록했으면 사 등분 해가지고 한 해를 한 삼 년, 사 년씩 써야 합당한 것 같지 않습니까? 그런데 룻기서 일 장 중반 뭐 오 절이니까 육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부터 룻기서 마지막 장까지는 약 일 년의 시간입니다. 나오미와 룻이 베들레헴으로 돌아와서 보아스의 밭에서 곡식을 줍다가 보아스와 결혼하고 자식을 낳는 이야기로 끝이 나는데요. 이, 이 십 년의 이야기가 다섯 절로 딱 끝났어요. 엘리멜렉이 하나님의 떡집 베들레헴에 흉년이 들자 거기 무슨 뜻이 있는지, 하나님은 나에게 무슨 기대가 있으신지, 내가 나를 점검해야 될 것이 무엇인지 이런 걸 정리하기보다는 흉년이 드니까 그냥 확 나가버렸어요. 아, 뭐 자기가 머리 좋다고 생각했겠죠. 여기 남아있는 그 등신들이고 자기는 시대를 예민하게 잘 쫓아가는 사람이다, 아마 그래 생각했을 겁니다. 그런데 가서 얼마 되지 않아서 엘리멜렉이 죽고 자기의 힘이었던 아들 둘도 다 죽고 그저 거기서 뿌리를 받고 살라고 마음먹었는지 모압 여인을 며느리로 삼는데, 모압 땅에 살려면 모압 사람이 우리 집안 식구인 게 우리가 모압 땅에 더 잘 살겠다 이래 생각을 하고 두 오르바와 룻 며느리를 얻었는데 집안은 완전히 끝장이 나버렸다, 이런 내용이지요. 여기 엘리멜렉이 베들레헴 하나님의 떡집을 떠나서 이 모압 땅으로 가게 된 계기가 흉년이었다, 이렇게 말합니다. 아브라함처럼 말입니다. 그러므로 이 룻기서 일 장에 나오는 엘리멜렉을 향한 하나님의 점수는 박합니다.
굳이 엘리멜렉이라는 사람을 이야기하고 싶어 하지 않지만은 우리로 하여금 이 이야기를 이해하게 하시려는 의도로 엘리멜렉의 이야기를 사족처럼 언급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말하고 싶지 않는 인물이다, 이렇게 보아야 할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가나안에 왔는데 거기에서 어려움이 오자, 흉년이 들자 그는 하나님 어떻게 해야 되지요? 도 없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내려가지 말라고 하셨겠지요. 그렇지만 그는 가족들을 데리고 내려가면서 작전까지 짭니다. 여보, 가서 혹시나 그 애굽의 임금이 우리 둘이가 부부인데 당신이 아름다운 사람이니까 당신을 가지려고 나를 죽일지 모르니까 그때 당신이 아, 내 남편 아니고 오빠라고 하면은 당신이 뭐 끌려가는 것도 아, 아쉽지만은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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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죽지 않고 살 수 있지 않겠는가, 이런 참 황당하기 짝이 없는, 아무리 뒤집어 봐도 믿음의 조상이라고 말하기 어려운 이러한 혼란스러움을 야기하게 된 계기가 자신의 판단에 의해서였던 것이죠. 그런 면에서 우리 사 절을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창세기 십이 장 사 절입니다. 시작. 이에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 갔고, 그래서 가나안 땅으로 왔는데 사 절, 오 절, 육 절, 칠 절, 구 절 이렇게 지나다가 그는 애굽 땅으로 이사를 다시 하게 되는 계기가 말씀을 따라서가 아니었다는 말을 하고 싶은 것입니다. 오늘 자 날주 사도행전 일 장을 우리 같이 잠시 봅니다. 사도행전 일 장입니다. 사도행전 십일 장입니다. 십일 장. 우리 일 절을 한 절 읽겠습니다. 십일 장, 사도행전 십일 장, 오늘자 날주 십일 장 일 절입니다. 시작. 유대에 있는 사도들과 형제들이 이방인들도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다함을 들었더니, 우리 주님께서 유언을 하시고 복음을 전파하시고 제자들에게 승천하시기 전에 나누었던 말씀 중에 하나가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clears throat> 너희의 진리의 복음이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전파될 끝나고 했는데, 이 사도행전 이 십 장까지가 복음이 예루살렘과 유대와 사마리아까지 전파되는 장면을 기록합니다. 이제 예루살렘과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 이방인에게까지 복음이 전파된다고 하셨던 말씀이 실행되는 장이란 측면에서 사도행전 십이 장은 선교사적으로 굉장히 중요한 성경입니다. 선교학을 하시는 분들에게 사도행전 십이 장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탈리아 로마 장군 장수인 고넬료에게, 로마의 장교인 고넬료와 그 가문에게, 그 사람은 사마리아 사람도 유대인도 아니고 그 사람은 이방 사람인데, 우리 주님께서 이방 세계까지 땅끝이라고 하는, 예루살렘은 뭐 이스라엘 정통 유대인, 유대는 말 그대로 유대 범유대인들을 말하고, 사마리아는 유대인들과 피가 섞인 혼혈 백성을 말하고, 땅끝은 이방을 말하는데, 이 십이 장에서 이방에게 복음이 전파되어지는 장면이 등장하는데, 그 첫 절이 복음이 어떻게 전파되어지는가 할 때에 사도들이 듣게 됩니다. 무엇을 듣게 되냐 하면, 이방 사람들, 그러니까 유대인이 아닌 사람들에게까지 복음이 전파된다는 것을 하나님의 말씀을 얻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다는 것으로 설명이 되어지고 있습니다. 우리 한 번 더 읽읍시다. 일 절 시작. 유대에 있는 사도들과 형제들이 이방인들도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다 함을 들었더니, 우리 십사 절로 내려갑니다. 십사 절입니다. 십사 절입니다. 십사 절 읽읍시다. 시작. 이 놀라운 일은 이, 이 지금 이, 이, 유, 이 이방인에게도 하나님의 말씀이 들렸다는 말은 사도행전 이 십 장 십일 장에 등장하는 고넬료 이, 이 가문이 예수님을 영접하게 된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유대인이 아닌 이방인들에게까지 하나님이 은혜를 주셔서 구원 백성이 되게 했다는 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다, 들었다, 얻었다는 것으로 인지하고 있었다는 것이죠. 십사 절에 그가 너와 네 온 집에 구원받을 말씀을 내게 이르라 함을 보았다 하거늘, 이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은혜를 베드로를 비롯한 이방 사람들과 혹은 유대 사람들에게 전파하실 때에 하나님의 구원의 말씀, 구원의 복음이 전파된다는 말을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다, 하나님의 말씀이 임한다는 것으로 사도행전이 설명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서 믿음의 길을 걸을 때 종교개혁의 구호, 오직 성경, 혹은 우리 교회 오직 말씀이라는 저 구호는 그냥 외치는 구호가 아니라 기독교인의 정체성이요, 하나님이 당신의 백성을 다루시는 방식이요, 성도들이 악한 세상과 싸워서 오늘도 끊임없이 저항하고 버텨야 될 의식의 중심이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이여, 오늘도 내가 무엇을 결정할 때에 내 일감으로 결정하지 말고 내 느낌으로 결정하지 말고 하나님이 하나님의 은혜를 베푸시는 가장 분명한 통로인 하나님의 말씀으로 내 영혼과 내 정신과 내 행동을, 내 입술을 이끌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말씀 따라 인생의 길을 걸어가게 도와 주시옵소서. 오 아브라함처럼 말씀을 따라 왔다가 시간이 흐르고 세월이 변화되면서 시대와 환경이 변화되면서 나의 판단과 나의 지식을 의존하여 애굽으로 가 낭패를 당하는 그런 인생이 되지 않도록 오늘 하루 말씀이 먼저 앞서게 해 주시옵소서. 이런 하루에 여러분이 주인공이 되기를 바랍니다. 소망한다 하시는 분들과 이렇게 하루의 삶을 정리하며 하루를 이렇게 정리하다 보면 소망한 달이 이제 십일 일째가 되겠지요. 소망한 달을 한 주, 아, 하루하루 해나가면서 특별히 자신의 언행을 돌아보게 됩니다. 육십 평생 중에 이 기간처럼 말을 조심한 적이 없었습니다. 가장 먼저 남편에게, 아내에게, 부모에게, 자녀에게 무슨 말을 하기 전에 과거 같으면 먼저 말이 튀어나왔을 텐데 소망한다를 하면서 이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언행이 맞을까라고 먼저 한 번 더 생각하게 되어집니다. 하루를 정리하는 이 저녁에 오늘 하루도 부족하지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나도 하나님과 함께 하심을 체험하는 은혜의 하루였습니다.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이런 내용의 하루의 어떤 자신의 삶을 정리한 잠언을 혹은 하루의 고백서를 서로 주고받게 됩니다. 얼마나 감사합니까? 아브라함의 삶이 우리의 삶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오늘 하루 여러분이 가는 길이 여러분의 느낌이나 판단이나 여러분이 읽는 시대 정신에 근거하지 않고 여러분이 지금까지 읽었고 이 아침에 듣고 있는 말씀에 근거해서 여러분의 발걸음을 내딛는다면 하나님은 오늘도 여러분이 아브라함이 하셨던 그 말씀, 너가 어디로 가든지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며 너를 축복하는 자를 내가 축복하고 너를 저주하는 자를 내가 저주하리라 하셨던 이 아브라함, 오늘 주셨던 창세기 십이 장의 말씀대로 여러분도 오늘 은혜의 주인공 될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무엇을 하시든지 간에 내 느낌, 내 생각, 내 판단, 내 여건을 가지고 먼저 결정하기보다 여러분 어린 때부터 주일학교를 다니셨다면 어릴 때부터 들었던 말씀을, 오늘 읽었던 날조를, 오늘 들었던 말씀을 여러분의 심령에 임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에 먼저 귀를 기울이면서, 베들레헴 유다 땅에 엘리멜렉이라는 사람이 살았는데 흉년이 들기가 무섭게 가족들을 데리고 그 하나님의 떡집을 떠나 모압 땅으로 가서 불과 십 년 만에 자신과 두 아들이 모두가 다 죽고 과부 세 명만 남았다는 룻기서의 주인공처럼 되지 아니하고, 오늘 뭐 오늘이란 삶이 사실 인생의 축약판 아닙니까? 오늘 잘 사는 게 오늘 믿음 좋은 거 아닙니까? 오늘 잘 사는 게 승리 아닙니까? 오늘 이제 집으로 돌아가시면 여러분의 남편이 아내가 있겠죠. 아이들도 손주들이 있으려나요? 오늘 하루 여러분이 만나는 행동 반경이나 사람 반경 안에서 여러분들이 오늘 하나님의 말씀이 먼저 앞서고, 이렇게 말하는 게 좋을까? 이렇게 처신하는 게 주님이 좋아하실까? 그게 말씀에 따르는 것인가? 이렇게 하루를 지나는 동안 여러분이 오늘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축복의 주인공인 것을 보게 되실 줄 믿습니다. 주님 가르친 기도로 예배를 마치고 자유롭게 기도하고 하루를 출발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기도합시다.